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채널입니다. 오늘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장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뭐 양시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코스피가 오늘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이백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일 점 구칠 상승하면서 구백구십 포인트, 네, 이제 천 포인트까지 네, 단 일 포인트만 남겨둔 상황이네요. 오늘 코스닥에서도, 어, 수급이 많이 들어왔죠. 보시면 오늘 수급 이렇게, 어, 외국인과 기관, 어, 외국인 이천사백억, 기관 삼천육백사억, 오늘 금융투자 쪽에서 칠천삼백억가량 들어오면서 굉장히, 어, 돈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코스닥 쪽에서도 이렇게 오늘, 어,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코스피에서 상승하는 종목은 육백이 개, 하락은 이백오십육 개, 코스닥에서 상승하는 종목은 팔백칠십사 개, 하락은 사백사십 개로, 어, 많은 종목들이 오늘 상승하면서 빨간불을 좀 보여주었는데, 어, 현재 흐름 자체가 오늘은 외국인과, 어, 기관에서 이렇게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시장을 굉장히 끌어올렸기 때문에 수급 면에서도, 어, 오늘 시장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그럼 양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테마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장이 상승하면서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하였는데, 오늘 좀 눈에 띄게 보이는 종목들은 여기 항공사들, 네, 항공사 관련주가 조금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또 코로나십구 관련한, 어, 백신 치료제 개발, 그리고 캐릭터 상품, 뭐 쓰리디 프린터라든지, 어, 밥솥 관련주 관련주들, 그리고 바-, 오늘 반도체 관련주가 약간, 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모습을, 어, 연출을 나왔습니다. 오늘 특히 뭐 코스피 상승에 따라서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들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어, 삼성전자, 또 현대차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 확실히 이렇게 상승하는 장에서는, 어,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서 매수할 종목이 많이 없더라고요. 어, 그런 부분에서 한번 어떤 종목들 강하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일단은 오늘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보게 되면은, 어, 삼성, 테슬라와 차량용 반도체 개발 협업 소식에, 어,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아까 확인했을 때 삼성전자가 대략 한 뭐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것을 봤는데, 오늘 뭐 이런 반도체 관련하고 자율주행 관련차 소식에 의해서 뭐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라든지 원익 아이피에스, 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주가가 상승을 했고, 텔레칩스라든지 칩스앤미디어 관련한, 어, 자율주행 테마가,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추가적으로 올라갔던 종목들 한번 보게 되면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네, 자동차 부품주들이 오르면서 체시스, 대우부품, 뭐 케이비 오토시스 같은, 어, 자동차 부품주들이 올랐는데, 올해 이익이 뭐 회복하면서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뭐 이렇게, 어, 리포터가 나왔는가 봐요. 그래서 그런 리포터에 힘입어서 오늘, 어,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요. 오늘 시장에서 오전장에서는 어, 보시면 엘지, 오늘 엘지전자, 뭐 에이아이 관련주들 오늘 많이 오르더라고요. 뭐 로보로보라든지, 어, 로보스타라든지 이런 종목들, 어, 주가가 좀 많이 올랐죠. 엘지전자에서 미래 먹거리 로봇 사업 선정 소식에, 어, 주가가 좀 상승을 했는데, 지능형 로봇, 어, 인공지능 관련으로 해서 어, 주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그래서 장중에 유진 로봇이라든지 로보스타, 뭐 로보티즈 이런 관련한 에이아이 테마가 상승을 하면서 어, 로보스타 같은 경우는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어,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막바로, 어, 접근하기에는 다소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임플란트 관련주, 어, 오스템 임플란트도 조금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올랐어요. 화장품 관련주들도 오르고, 어, 이렇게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 어, 그런 상황에서 좀 바닥 구간에서, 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좀 올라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시장에서 강하게 바닥 구간에서부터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차트를 통해서 매수 및 매도가 가능한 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삼성 에스디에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가 이렇게 보시면은 일월 오일날 어, 강한 양봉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십일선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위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는 어, 다들 아시다시피 어, 삼성그룹 관련주로서 네, 아이티 관련, 어, 기업인데요. 그동안의 주가의 흐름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차트를 좀 길게, 어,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주가의 위치가, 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지금 바닥 구간에서 이제 주가가 좀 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약간 좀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여기 보시면 이만, 이십삼만 칠천 원, 네, 요 자리에 지금 매물대가, 어, 있어 보이는데 지금 요 구간을 이렇게 매물대로 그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흐름을, 어, 차트를 좀 그어 보시면 이렇게 이제 추세를 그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추세, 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어, 이런 변곡점들이 조금 나왔거든요. 이렇게 변곡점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한 번에 올라가진 않습니다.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는 어, 일종의 어느 정도 조정을 좀 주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비교적 매수를 하는 타점이 좀 여유롭죠. 어, 소형주처럼 급등락을 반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삼성에스디에스 같은 경우 오늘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성 에스디에스의 수급을 이렇게 보시면 오늘, 어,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또 금융투자 쪽에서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그동안 연기금과 투신, 어, 기관에서 계속 연일 매도를 하다가 오늘, 어, 다시 매수세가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수급 자체를 보게 되면은 기관에서 연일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한 번에 상승하지 못하고 조금 조정을 보는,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삼성 에스디에스가 일월 오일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뉴스가 하나 났습니다. 콜드체인 사업에 대한 기대감 뉴스가 나왔었는데, 어, 그 이후에 콜드체인 사업에 대한, 어, 진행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어, 기대감은 약간 사라진 그런 상태인데, 어쨌든 재무적이나 실적적으로 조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이런, 어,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어, 돌파하면서 이렇게 이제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파를 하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는 우량주이기 때문에 이런 우량주를 바탕으로 해서 조정을 주면서, 어, 채널의 하단 부분에서 오는 자리에 매수를 해보면 굉장히 좀 저점에, 어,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를 채널로 그려보게 되면은, 어, 채널을 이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어요. 여기 채널을 이렇게 상승하는 채널에서 요 상단에, 어, 채널 상단에 올라가게 되면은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고, 여기 채널 하단에 터치를 하게 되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삼성 에스디에스, 에스디에스의 기준봉으로 생각하는 자리는 여기 이제 일월 오일날 발생한 이 양봉을 가지고 기준봉으로, 어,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여기 이제 십팔만 구천 원 정도 자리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과거에 굉장히 강력한 지지 라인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보시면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반등되는, 네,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현재 여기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자리가 지금 현재 이십일선의 단기적인 요 박스권 라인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아무래도 추세 하단까지 좀 기다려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이제 하단, 추세선 하단까지 떨어지기까지는 약간, 어, 폭도 깊고 시간도 좀 많이 소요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만약 삼성 에스디에스를 매매 전략으로 세워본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직전 양봉이 나오고 나서, 어, 직전 저점이었던 뭐 십구만 육천 원이나 십구만 칠천 원 정도 자리를 일 차 매수로 한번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자리를 일 차 매수로 판단을 해가지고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한번 매수를 해보고, 네, 이후에 주가가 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여기 추세선 하단에서 이 차 매수를 하는 여기 이분할 정도로 매수를 해서 뭐 중장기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어, 삼성 에스디에스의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삼성 에스디에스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주가의 전체적인 흐름이라든지 추세를 보는데 굉장히 유용하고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여기 상단에 이십육만 원 정도 자리에 삼성 에스디에스의 고점 자리로 보여지는 것이 보이고요. 추세를 주봉에서도 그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하락 추세가 꾸준히 유지가 되면서 이천이십 년, 네, 한 해 동안 하락 추세가 유지되었다가 최근에 이렇게 양봉을 뽑아주면서 이렇게 하락 추세를, 어, 돌파해주는 변곡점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변곡점이 발생한 이후에 추세를 전환하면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전환시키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십구만 원 정도 자리가 해당 종목에, 어, 조정을 주면서 내려올 때 한번 매수가 가능해 보이는 자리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십만 칠천 원으로 오늘 주가가 또 대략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어쨌든 대형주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슈팅을 크게, 어, 급등을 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추세선 하단에서 한번 기회를 주면은 추세선 하단까지 좀 기다렸다가, 네, 요런 지점에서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는 전략으로 해서 삼성 에스디에스는 뭐 십구만 원에서 대략 한 십팔만 칠천 원 정도 자리, 네, 그 정도 자리에 왔을 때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형주로서, 어, 실적이 잘 나고 있고 망하지 않는 회사, 안정적으로, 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회사로 해가지고 삼성 에스디에스 십구만 원 정도 대략 버퍼 잡고 십구만 오천 원에서 십팔만 오천 원 정도 자리에 주가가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삼성에스디에스 이렇게 차트 분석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십구만 오천 원에서 십팔만 오천 원 사이, 네, 그 지점이 왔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관점으로 보고 나서 중장기적인 투자 망하지 않고 탄탄한 우량한 기업인 삼성 에스디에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의 영상 보시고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살펴볼 종목은 덕우전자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우량 기업인데요. 오늘 주가가 굉장히 강한 흐름을 조금 보여주었는데 오늘 십구 점 오팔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오늘 이렇게, 어, 양봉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굉장히 상승을 하였습니다. 덕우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구천삼백삼십 원짜리 보이는 여기 이제 위에 보시는, 어, 매물대들 보이시죠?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쌍봉을 맞고 나서 하락을 했던 그런 매물대가 있는 고점인데 오늘 그런 고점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어, 주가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덕우전자 오늘 뉴스가 하나, 어, 났습니다. 에어팟 관련주 덕우전자 뭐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덕우전자가 에어팟 관련주로 알려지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덕우전자는 스마트폰, 어, 전, 자동차 전장 부품, 바이오 소모품 등을 주로 판매하고 있고 에어팟에 대한 배터리 보호 부품도 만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덕우전자 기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덕우전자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 휴대폰 및, 어, 관련 부품을 제조하는 제조업체로 알려져 있는데요. 피비알은 일 점 오삼 배, 퍼는 십오 점 사칠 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주주 현황을 보게 되면은 오십이 점 구사 이렇게 대주주 현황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회사에 대한, 어, 소개 한번 보겠습니다. 금형 설계 제조를 하는 업체로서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부품, 자동차 전장 부품, 바이오 소모품 등을 주요 판매하고 있는 회사고요. 시가총액은 천삼백오십구억 원이고요. 연간 매출액을 대략 한 천삼백억 정도 연간 매출액을 좀 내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영업이익도 뭐 대략 한 이백억 정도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에도 어, 분기별 실적을 보게 되면은 영업이익에 좋은, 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내 유보율도 보시면은 대략 한 천 퍼센트 정도, 네, 부채 비율은 육십일 퍼센트로 거의 부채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실적 자체도 나쁘지 않고 오늘 뉴스도 좀 나면서, 어, 덕우전자가 차트상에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단기적으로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좋은 흐름, 어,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덕우전자가 지금 알오이가 이십육 퍼센트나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영업이익이, 어, 좋은 것으로 보여지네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구천삼백삼십 원짜리에서 굉장히, 어, 덕우전자의 좋은 흐름을 볼 수 있는데, 그동안에 고점으로 판단됐던 여기 구천삼백삼십 원을 오늘 이렇게 강한 양봉으로 통해서 뚫어줬고요. 한편으로 좀 아쉬운 부분은 오늘 양봉의 힘이 강했는데 이 양봉의 흐름에서 윗꼬리를 달고 좀 이렇게 내려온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이렇게, 어, 차트를 보시면은 장 막판에 가면서 주가가 좀 쏟아졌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장 끝나기 전에 종가 관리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장중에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한번, 어, 그려보면은 장 초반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상승하면서 눌림을 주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덕우전자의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어, 상장을 하고 나서 최고점 자리였던 여기 만 이천 원짜리, 네, 만 이천 원짜리가 가장 고점 자리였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구천삼백 원, 네, 요 자리가 덕우전자의 직전 고점 자리였는데요. 어제하고 오늘 주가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주가에 상승했던 상승폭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십구 퍼센트 정도 오르고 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이틀 정도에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으니까 일종의, 어, 좀 조정을 주는 단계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특히 여기 보시면 거래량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일봉상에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천사백만 주에다가 거래대금 천사백삼십억가량 터지면서 굉장히, 어, 많은 시세와 돈을 뿌려줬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거래량도 보시면은, 어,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터졌죠. 상장한 이후에, 어, 가장 많은 거래량을 터뜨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덕우전자가 막바로 내일 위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윗꼬리를 이렇게 달고 있기 때문에, 어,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관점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봉상에서 보시, 보셨을 때는 매수가 가능한 그 매수 타점으로 보이는 자리가 이렇게 두 군데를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략 한 만 원에서 구천팔백칠십 원 정도 자리, 네, 요런 자리에서 매물대가 작은 매물대가 하나 있고, 그리고 구천사백 원에서 뭐 구천백칠십 원 정도 자리, 네, 요렇게, 어, 두 군데의 자리가 있으니까 우선 일 차, 이 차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 차 분할 매수로 해서 덕우전자 내일, 어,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뭐 애플 아이팟 관련으로도 뉴스가 났고, 뭐 어떤 그렇게 파괴력이 있는 그런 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은 거래량과, 어, 그동안의 주가의 흐름에서, 어, 오랜 시간 주가가 지지부진하면서 요 구천삼백삼십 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했던 요 자리를 돌파하면서, 어, 오늘의 기준봉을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의 양봉을 시점으로 해서 기준봉에서 매매를 하시면 아무래도 저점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덕우전자 매매 전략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오늘 일봉상에서 저항대가 높은 여기 구천삼백오십 원 요 자리 강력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조정을 주는 다리에서 이렇게 주가가 눌림을 주고 이렇게 N자형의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오늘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종목이었고요. 오늘 지지와 저항의 자리로 단기적인 매수 타점을 그어본다라고 하면 이분할로 네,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만 원에서 구천팔백칠십 원 자리에서 일 차 매수 한번 해보고요. 주가가 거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구천사백 원에서 구천백칠십 원 자리에서 이 차 매수함으로써, 어, 이분할로 매수를 해서 해당 종목 타점 한번 잡아보고 단기적인 수익 볼 수 있는, 어, 전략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좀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라든지 덕우전자 관련해서, 어, 해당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의 영상 보시고 지지와 저항의, 어, 원리로서 주가가 조정을 줄 때, 어, 매수를 하는 방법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의 영상은 꼭 참고용으로만, 어, 보시고 주식 투자에 있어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삼지전자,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늘 뭐 십오 퍼센트로 장을 마감하면서 그동안에 발생 나왔던 거래량보다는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보여줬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대략 한 육백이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래량을 보여줬는데, 오늘 거래량 팔백구십사만 육천 주, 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었고요. 거래 대금도 천사백육십억가량, 어, 터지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는 삼지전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을 보실 때 제일 중요하게 느끼는 것은 저는 이제 거래량을 첫 번째로 봅니다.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가장, 어, 좀 신경을 쓰면서 보셔야 되는데요. 특히 거래량 같은 경우는 뭐 많은 거래량이 있으면 좋겠지만, 어, 거래량을 먼저 보는 이유는 어, 투자하려고 하는 금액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완전 소액으로 뭐 백만 원이나 이백만 원 정도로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특히 거래량을 많이, 어, 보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 호가창이 얇게 되면은 큰 금액을 베팅을 할 때는 그 호가를 다 먹으면서 베팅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거래량이 많으면서 호가가 두꺼운, 네, 그런 거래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좋고, 특히 거래 대금도 같은 경우는, 어, 천억 이상 이렇게 거래 대금이 오늘 나오는 그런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 오늘 하루 동안 돈이 많이 몰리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종목이겠죠. 오늘 삼지전자 수급을 한번 이렇게 보니까 오늘 개인들만 매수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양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전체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가 들어왔는데, 삼지전자의 같은 경우는 개인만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 어, 고점 자리에서 많이 매도를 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기 때문에 어, 내일부터 아마 조정이 나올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만약에 기관과 외국인이, 어, 뭐 대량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했으면 내일도 갭을 띄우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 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니까 너무 내일 뭐 시가부터 한번, 어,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은 충분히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어, 터치를 해줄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들고요. 일단 제가 삼지전자를 오늘, 어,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생각했던 부분은 삼지전자가 실적이 굉장히 조금 좋은, 어, 그런 기업입니다. 이렇게 재무 추이를 보시게 되면은 연간 매출액이 일조 사천, 영업이익이 삼백육십이억 원이 이천십구 년에, 어, 발생을 했는데 실적과 당기순이익 굉장히 좀 높고요. 사내 유보율도 이천삼백오십구 퍼센트, 부채 비율 육십팔 퍼센트로, 어, 회사에 대한 재무 상태도 굉장히, 어, 탄탄한 그런 회사입니다. 알오이, 어, 좀 더 많이 높게 나오는 그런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은 뭐 비피에스가 만 이천 원 정도로 체크가 돼 있고 피비알이 영 점 칠구 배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현재, 어, 삼지전자 같은 경우는 주가의 위치가 그렇게 좀 다소 높은 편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이렇게 봤을 때, 어, 중장기적으로 보는 그런 시점에서도 차트를 좀 길게 보신다라고 보면은요, 삼지전자가 가장 고점이었던 자리가 여기 만 팔천백 원 자리거든요. 요 만 팔천백 원 자리, 네, 요 자리가 지금, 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윗꼬리가 담아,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주가가 약간 조정을 주는 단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조정을 주는 자리까지 조금 기다려보는 것이 어떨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지전자의 기업 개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통신 장비 업체로서 피비알은 일 점 일 배, 퍼는 십육 점 사구 배입니다. 대주주는 사십육 점 육구 퍼센트의 대주주 물량이 조금 있고요. 동사는 무선 통신용 중계장치, 뭐 운영 정보용 표시장치 등을 제조하는, 어, 통신사업 부분과 전자부품 유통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슈가 된 부분은 이 차 전지용 충반전 시스템 등에 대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특징주에 대한 뉴스를 보게 되면 삼지전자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 장비를 납품한다라는 어, 소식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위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어쨌든 삼지전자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이 차 전지 관련 어, 엮여 있는 부분으로서 테마성이라든지 어, 주가의 흐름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어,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오늘 분봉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만 오천구백 원 정도 자리에서 매수 타점이 단기적으로 한번 나옵니다. 오늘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을 했을 때, 네, 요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 조정을 주는 자리, 자리라고 판단이 드는 부분은 일 차 매수는 만 오천구백 원 자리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관점으로 사-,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지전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일 차 매수 만 오천구백 원에 일 차 매수 비중 실어서 한번 어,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직전 고점 자리였던 여기 이제 만 사천오백 원에서 네, 만 사천 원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이 차 매수의 관점으로 해서 이 분할로 해서 삼지전자 매수를 해볼 수 있으니까 저희 영상 보시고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월요일 장 이렇게, 어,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금 양시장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는 장에서, 어, 좋은 종목 저점에서 눌림을 주는 자리에서 잘 매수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